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키바올렌즈의 키바입니다. 저 오늘은 제가 한번 신기록 한번 신기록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기록 자, 신기록은 뭐더라? 예, 신기록. 신기록을 왜 썼더라? 육백사십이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죠. 뾰뿅. 제가 그리고 그 뭐더라? 뭐야? 그 제가 말했듯이 깨면 제가 좀 <laughs> 진짜 웃긴 노래를 발견했거든요. 그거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죠. 뿅! 어, 일단은 제가 왠지 모르겠지만 시작할 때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자. 저보다 그 많이 하는 분들은 한 만 넘을걸요? 만? 아니, 그건 신기록이고 이 등까지 가겠지. <clears throat> 일단 고수분들은 천까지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. 보신다면 랭킹 일 위가 랭킹 일 위가 사만 이천이백삼인데, 어? 왜 이렇게 떨어졌대? 바뀌어졌네? 원래는 일 등은 제대로 맞고, 근데 일 등이 삼만이었는데 왜 사만으로 바뀌었지? 그리고 왜 이 등이 그 만이었는데 왜 이만으로 바뀌었고, 사, 삼 등이 한 천 몇이었는데 왜, 왜 이렇게 바뀌었냐? 일 등하고 바뀐 건가? 내 기억이 안 나서. 일단은 제가 버그를 사용해 보도록 하죠. 엘리베이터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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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렉 걸려! 나 렉 왜 이렇게 심하냐? 야, 이거 방금은 렉 안 걸렸잖아. 뭐야? 야, 뭐야? 방금 렉 걸렸어. 방금 렉 걸린 거 봤죠? 다음에 <laughs> 랭킹 설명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. 와, 신고판 렉이었다. 바로 계속 가보도록 하죠. 안상의 나라로 오세요. 잠시만요. 음, 못생겼어? 네, 무슨 사고가 있어서 녹화를 중지하고 다시 시작했는데, 어, 왜 이렇게 버그 걸리냐? 어, 렉 걸려.
신기록 못 깨나요? 그럼 자기 스스로 엘리베이터 안 타고 오백까지 가는 그런 것을 한번 보, 오백, 아니, 사백? 사백 도전? 오케이, 사백까지야. 나 다시 만져, 이제부터. 사백까지다. 이백 넘으면 인정? 오케이. 이백이다. 이백 끝? 도전? 야, 내가 옛날에 신기록이 삼백이었다. 이백은 간단하지. 그래서 한번 해보라고 하는데. 잠시만, 이건 실수. 렉 때문에. 야, 이백은 넘지. 내가 무슨, 아니, 욕을 쓰면 안 돼. 방송 중에 욕을 쓰면 안 됩니다. 그걸 또 기억해 주시는 우리 저희 아버지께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와우씨. 아빠야. 바로 가자. 야, 이백 넘었어. 수고해. 자, 이백을 클리어했습니다. 이백 수고해. 어, 이백 찍었어. 수고해. <laughs> 지금 깜놀로 오는 거. 야, 왜?
Music and more.
선린하고 삼백? 오케이. 야, 내가 예전에 선린으로 삼백 찍은 사람이야. 선린 못 써 보이지? 나 잘 써. 잠시만. 나 갑자기 못 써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뭐야? 렉이 겁나 심해. 렉 심한 걸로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오, 됐다. 시작하죠. 고고! 나라로 오세요. 날 오세요. 나라로 오세요. 지금 축제가 열리는 날. 네. <laughs> 네, 이것으로 방송.